단군 신화에 곰이 사람이 되는 과정에서 먹었다는 쑥과 마늘. 그 중에서 전편에 이어 꿀과 어울리는 음식 중 하나인 마늘에 대해서 알아보고 꿀과 찰떡궁합인 마늘꿀을 어떻게 먹어야 좋은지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더건강티비입니다. 미국 타임지에서 세계 십 대 건강식품으로 선정될 만큼 그 자체만으로도 전 세계에서 예찬하고 있는 음식 재료 마늘. 마늘은 강한 냄새를 제외하고는 백 가지 이로움이 있다고 하여 일해백리라고 부르는데요. 오늘날에는 마늘의 효능이 과학적으로 밝혀져 웰빙 식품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마늘의 대표적인 성분은 알린이라는 유황화합물입니다. 알린은 아무런 향이 없지만 마늘 조직이 상하는 순간 조직 안에 있던 알리나제라는 효소와 작용해 자기 방어물질인 알리신이 되며, 알리신은 매운맛과 동시에 독한 냄새를 풍기며 입 또는 몸 전체에서 밖으로 나오는 이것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마늘 냄새입니다. 알리신은 강력한 살균 항균 작용을 하여 식중독균을 죽이고 위궤양을 유발하는 헬리코박터균까지 죽이는 효과가 있으며 소화를 돕고 면역력도 높이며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춥니다. 알리신이 비타민 비원과 결합하면 알리티아민으로 변하여 피로회복, 정력 증강에 도움을 줍니다. 타임지는 알리신이 페니실린보다 더 강한 항생제라고 소개했습니다. 페니실린은 최초의 항생제로 세균에 의한 감염을 치료하는 약물입니다. 현재까지 알려진 여러 항암식품들 중 마늘은 단연 최고의 항암식품라고 하며 캐나다 퀸즈 대학교 화학과 프렉 교수팀은 마늘에 함유된 알리신이 신체 내의 유해물질인 활성산소 제거에 매우 효과적이어서 마늘이 건강에 이롭다고 밝혔습니다. 이처럼 효과적인 항암식품으로 꼽히는 마늘. 하루에 생마늘 또는 익힌 마늘 한쪽 또는 반쪽 정도를 꾸준히 섭취하면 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는데요. 마늘은 구워도 영양가의 변화가 거의 없으므로 생마늘을 먹기가 힘들면 마늘을 구워 먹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특유의 매운 알싸함과 강한 자극 때문에 위가 쓰리고 거부감이 들어 드시기 힘드신 적 많으실 겁니다. 꿀과 마늘을 함께 섞으면 꿀의 단맛이 마늘의 알싸함을 중화시켜 위의 부담은 줄여주고 맛은 살려줘 거부감을 낮춰주므로 더욱 맛있게 드실 수 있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효능까지 엄청납니다. 한약에서는 꿀과 마늘을 달여서 처방하는 것까지 있을 정도로 마늘과 꿀은 너무 잘 어울리는 음식 중 하나인데요. 꿀 속 티아민 성분과 마늘 속 알리신 성분이 만나 강력한 피로 회복 성분인 알리티아민으로 변합니다. 이것은 앞서 말했듯 피로회복, 정력 증강에 도움이 되며 꿀과 마늘이 만나 체내 흡수율이 최대 이십 배까지 올라가 그 시너지가 폭발하게 됩니다. 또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춰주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올려주는 작용을 해 혈관 속을 막고 있는 피를 묽게 해줘 혈액순환에 좋으며 이는 심혈관 개선에 도움이 되며 마늘의 알리신과 꿀의 항균작용이 소화기관을 좋게 해주며 활성산소를 억제하고 염증을 완화해줘 피부 개선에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너무 좋은 마늘꿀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 마늘꿀을 만드는 것은 아주 간단한데요.
깐 마늘을 꼭지를 제거한 후 꿀과 삼 대 일 비율로 섞어 일주일 정도 냉장 보관하여 하루 세 알에서 열 알 정도 복용하는 것이 좋은데요. 이때 생마늘을 꿀과 섞는 방법과 가열하여 섞어 복용하는 방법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찌거나 가열하는 것이 위에 덜 부담이 되고 매운맛도 줄여줘서 좀 더 쉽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마늘을 가열하는 방법은 깐 마늘을 찜기에 넣고 뚜껑을 닫아 십 분에서 십오 분간 쪄주시면 됩니다. 또한 여기서 통마늘 씹는 식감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마늘을 으깨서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정리하자면 첫 번째 방법, 깐 마늘과 꿀을 삼 대 일 비율로 섞어 일주일 냉장 보관한다. 두 번째 방법, 깐 마늘을 찜기에 십 분에서 십오 분 쪄 식힌 후 꿀과 삼 대 일 비율로 섞어 일주일 냉장 보관한다. 세 번째 방법, 깐 마늘을 찜기에 십 분에서 십오 분 쪄 마늘을 으깨서 꿀과 삼 대 일 비율로 섞어 냉장 보관한다. 이렇게 자신의 취향에 맞게 만드셔서 한 끼에 한 개에서 세 개씩 하루 열 개 정도로 반찬과 함께 드시거나 차와 함께 드시면 몸의 독소를 제거하고 면역력을 높여주며 정력 강화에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좋은 음식도 많이 드시면 혈압과 혈당 높일 수 있고 당뇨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주의하셔서 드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몸에 좋은 슈퍼푸드 꿀과 이래백리라고 불리는 마늘과 함께 드시면 더 좋은 효능과 방법, 부작용 및 주의사항에 대한 꿀조합을 알아봤습니다. 꿀과 마늘이 만나면 그 효능이 배가 되고 우리 몸에 좋은 작용을 하게 됩니다. 저도 건강을 위해 다시 먹어야겠습니다. 몸에 좋고 건강에도 좋은 꿀과 마늘 잘 챙겨 드셔서 간절기 건강하게 생활하기시 바랍니다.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주변 분들에게 영상을 공유해주셔서 소중한 분들과 함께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고정 댓글을 보시면 건강에 도움되는 또 다른 영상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활기찬 하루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